리본 옷 입은 거 보여주세요. <laughs> 몬둥이랑 간식을 고객님이 줬습니다. <laughs> 어떤 네일샵 <laughs> 선생님이 고객님이랑 콘서트를 가?
아야.
약 일 년 만에 외출.
애가 뽀송해요.
<laughs> 밖에 나올 일이 없어요. 귀여워. <laughs>
교환 어려우시고요.
네.
있는 경우에 같은 걸로만 교환 가능하세요.
감사합니다. 드디어. <laughs> 어떻게 맨 앞에 이렇게 바로 있죠? <laughs>
줌줌줌줌줌.
와!
내가 봤을 때 우리가 날씨 요정인 것 같아.
그쵸? 어제까지 비었잖아.
그러니까. 그 오늘 폭우 날리면 되겠다.
<laughs> 앵앵앵앵.
폭우 앵앵앵앵 터서면 되겠다. 여기가 몬베베 포토존이고.
나는 갈 수 없는. <laughs>
신분증 보여주세요.
아, 네.
잠깐만요.
아, 네.
신분증 보여주세요. 다 되셨어요?
이거 따로 인증도 하러 가야 되나요? 아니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어머머머, 어머머머머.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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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잘생겼다!
걸어볼게요.
네.
잠깐만. 큰 오빠, 큰 오빠 드립니다.
아, 정말요. 감사합니다. 저 하트 한 번만 만들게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손 달달달 떨리는데 이거 맞아요?
<laughs> 너무 잘생기셨어요. <laughs> 네.
미남이셔요.
진짜 많은데?
아.
사실 발이 더 귀여워.
서울 올림픽에 귀여워. 올림픽 공원에서
여러분 자리에서 일어납시다!
삼 일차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몬스타엑스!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입니다!
마지막인 날인 만큼 에너지 넘치게 개인 인사를 먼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부터 할까요?
아, 저부터 해야죠.
아, 네.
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땀이 많이 나네요. 네, 여러분들의 바다가 되고 싶은 몬스타엑스 션입니다. 반갑습니다.
임창균, 임창균.
나도 오랜만이고.
귀여워.
비해!
어, 왼쪽 먼저 갑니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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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나, 둘, 넷, 둘, 왼, 둘, 자, 다음 하나, 둘, 하나, 조심, 하나, 둘. 자, 이렇게 하면 저희 가르침은 오늘 끝났습니다. 네.
아, 근데 너무 잘한다.
자,
여기 석사 졸업이에요.
하필 분위기 한파 두 명이.
자, 우리 여러분들 딱 집중해서 한번 들어봅시다.
Let's go 한파 듀오! 셔누 형부터.
죄송하지만 엔딩은 막내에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아, 몬베베들 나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착각할 뻔했네. 착각할 뻔했네.
아, 정말 셔누 형 같네요. 자, 다음엔 창균이답게.
네.
어우, 아니 진짜 심장이 막 뛴다.
어우, 편하게.
몬베베 지금 왜 또 셔누 얘기를 하니?
점점 더 관심을 가지고 노련하게 오히려 더 열심히 해줘서 우리가 데뷔 초에 생각했던 이상적인 그룹이 되어가는 것 같아서 너무 고맙고 뿌듯하다. 내가 멤버들을 보며 배워가고 노력하는 것처럼 나도 너희들에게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 건강하기도 참 쉽지 않지만 정신적, 신체적 건강이 가장 우선인 것 같고 진심으로 너희들이 행복했으면 좋겠다. 내 인생에서 가장 오래된 귀인들 앞으로도 잘 부탁한다.
귀인.
귀인 좋네요. 귀인. 이십삼 년도에 셔누는 글을 잘 쓰네요.
귀인이란 말이 참.
하얀 눈이 오면 추운 겨울이 오면 넌 날 따뜻하게 녹여. 더위가 오면 더운 여름이 오면 시원한 너의 미소로 날 반겨. 그 웃음 뒤 슬픔이 있던 그 슬픔 뒤 어떤 아픔이 많이 있던 끝까지 항상 너의 옆자리를 지켜. 그러니까 너도 내 옆자리에 있어줘.
더 크게.
내게 사랑을 알려준 내게 정말 고마워.
고맙습니다.
와. 어, 뭐야?
Oh my God.
야, 이거.
무대 멋있다고 소문해주세요.
나는 파도에 몸을 맡기고 요동치는 심장은 또 두근거려. 언제 마주할지 모르는 현실 앞에 무릎 꿇기 싫어.
감사합니다.
간, 진짜 간다요?
알죠?
하늘을 맑게 어두웠던 구름 하얗게
우리를 밝게 비추고 터지는 spotlight.
진짜 자신 있어? 일, 이 친구 자신 있어? 그럼 뛰어!
준비됐어요? 주세요. 확실히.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쉬지 마요. 한 번 더 틀어주세요.
그 나왔어. 어, 나도 옛날에 이럴 때가 있었어. 아무튼 오늘 삼 회차 공연이 아, 너무 신나게 마무리됐는데 개인적으로는 아, 목이 <laughs> 조금 안 좋아서 살짝 아쉬운 마음이 있지만 그래도 어, 항상 어, 속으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던 저의 가장 소중한 시간, 의미 있는 시간을 함께 매번 해주는 우리 멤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고요. 어, 네. 그리고 어, <clears throat> 제가 소감을 말하고 싶어서 책에서 하나 <laughs> 구절을 외워왔는데 아, 짧아요.
우와.
아, 누군가에게 아, 제 인생의 일부를 잠깐 맡겨서 평생 살아갈 수 있다면 아, 참 행복한 인생이겠다. <laughs> 이런 짧은 구간이었는데 지금 잘 기억이 안 나네요. 너무 조언이랑 로데오 너무 세게 해가지고. 아무튼 여러분 삼 일 동안 너무 즐겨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항상 노력하고 제가 뭐 앞으로 나아가고 발전하고 이거는 자신이 없는데 제가 이 자리 버텨서 뒤로 가지 않을 자신이 있습니다. 항상 열심히 할 테니까 옆에서 오랜 시간 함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한다! 몬베베!
행복하게 오늘 하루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인사 드릴까요?
네, 아, 사실 우리 다음 곡이 포부예요. 근데 우리 인체간의 데이터상 바꿔볼까 해. 우리 포부보다 런이나 번외가 더 좋더라고요. 그 몬베베가 정하죠. 자, 자 앵콜곡 정할 기회 드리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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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
함성으로 체크.
오케이, 함성 체크. 아, 잠깐만요. 계획 변경됐어요. 우리 아까 요렇게 등장하면서 세 곡 했죠? 갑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삼 일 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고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생 많았습니다.
고마웠어요. 진짜로. 우리 저 제일 위쪽도 안 보여, 잘 안 보였을 텐데 너무 고마워요.
저기 위쪽에도 다 고마워요. 위에도.
아, 엘이디 열렸다. <laughs> 아.
자, 이천이십오 년도 몬스타엑스를 주목해주세요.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사랑하고 사랑하고 사랑합니다.
받았어요? 야, 진짜 여기서 보는 몬베베의 모습이 진짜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아까 만족해하기로 했잖아.
원래 항상 아쉬움이 남아야 돼요. 그래야 다음에 또 행복하게 보지.
여러분, 다음 앵콜은 우리 또 구월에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네, 감사했습니다.
그때 즐겨주세요. 자,
사랑한다! 몬베베!
고마워!
오늘 최고였대! 사랑해!
야!
생각보다 아는 사람들이 다 몬스타엑스 팬인 거야.
응. 너무 진짜 나도 근데 인스타 보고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너무 놀랬지 나는.
응. 브이로그 해가지고. 아니 왜 저게 저기 안 나와.
Why you hesitating? There's no let's not waste it. You want to take me, I know what you want to stop this getting.
Hold me tight, baby, don't push. We don't talk about our issue. Just make it pretty secret tonight. Close the door and turn off the light.
Daily routine.